이것도 빨리 정리해. <laughs> 중국 놈들 풀진용하면 된다고요? 총만 뽑은 다음에 보병부대 만들어야 되나? 인민웨이브의 시작인가? 정리하고 가야지 얘들아. 와, 비행장들 지어놓은 것 봐. 엄청나게 지어놨네 진짜. 음... 뭐 핵 쏠 데도 없다 이제. 저기 위에도 올라간 애들은 보급 하나도 안 되죠? 시베리아 맛 좀 봐라 중국 놈들아. 중국 놈들, 거기는 너희들의 미세먼지가 닿지 못하는 무지막지한 청정구역이다. 시베리아의 한기 맛을 봐라. 오, 이거 다 풀사단이었는데 스무, 열여덟 개 사단 날라갔고 열세 개 사단 날라갔고 세 개, 여섯 개 이렇게 날라갔네. 와, 그래도 인도보다 훨씬 적다. 에티오피아요? <laughs> 아니, 가뿐 에티오피아? 가뿐해? 가뿐해 무엇? 케빈님 후원 감사합니다. 빨리 밀어. 공격적인 계획 그래. 중국이 없어야, 아니 공산당이 없어야만 신중국이 있다? 어우, 정말 좋은 영상이군요. 걷다가 핵 한 방 쏘면 에티오피아도 합병 가능하다고요? 아하, 비행기들이 날아갈 시간인가. 전략 폭격 가능하지. 아, 저기까지 못 날아가네. 까비. 옆으로 이동해봐. 비켜봐. 폭격기 없어? 뭐야, 폭격기 어디 갔어 다. 다 부서졌나? 아, 지금 폭격기 제작 아예 못하고 있네. 와씨, 뭐 다 부서졌어. 부서진 것 봐라. 얼마가 부서진 거야?
아, 이거 다 위에 걸로 들어갔나? 몇 개 없는데? 수리해야 되는 거는? 수리해야 될 거 몇 개 없는데? 몇 개 없진 않나? 아, 여기 위에 올라오니까 많네. 우리 본토 쪽에 핵 어질나게 떨어졌나 보다 진짜. 아, 여기 오니까 많구나. 아, 우리 본토 쪽에 진짜 핵 무지막지하게 떨어졌나 보다. 중국이 핵 죄다 우리 본토에다 날렸나 보다. 뭐라 좀 이놈아. 기여도 봐볼까? 칠십이 퍼센트. 내가 땅 다 먹었는데 칠십이 퍼센트 아직 좀 적은데? 얘네 사망자 때문인가? 이거 그냥 기다려요. 어차피 지금 넣어봤자 다 수리해야 돼서. 나중에 전쟁 끝나고 보자. 상하이 가자, 상하이. 나 상하이요. 안경도 먹고. 저 위에 계신 분들은 무슨 생각이 들까? 안녕 친구들. 거기는 편안하니? <laughs> 아니, 상하이 독립 임시정부가 어딨습니까? 지금 한국이 여기 있는데. 임시정부 왜 아직도 상하이에 남아있어? 한국으로 가야지. 와, 우리 진짜 내가 안 봐서 그렇지 여기 핵 몇 발 떨어졌을까? 다 부서져 있어. 우리 중요 도시에 핵 다 떨어졌어. 핵 안 떨어진데, 핵 안 떨어진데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핵정, 핵정쟁 클래스 봐. 우리 본토에도 핵, 공군을 좀 남겨놓긴 남겨놨는데 이걸로 안 되네. 이게 전쟁터에 핵이 안 떨어지는 게 우리 본토에다 다 핵을 떨궈서 그렇구나. 유니콘들 데미지 얼마나 나올까? 잘 나온다 그래도. 야, 상하이 왜 안 먹어? 우리 두, 두환이 형 친구 상하이, 상하이 왜 안 먹어? 인도 요고밀 동안 내가 다 밀었는데 인도 기여도가 저렇게 높다니 말도 안 돼요.
꼬라박은 게 자랑이냐? 자랑이야. 근데 아직 중국에게는 꽹과리 부대가 남아있습니다. 그 꽹과리 부대 다 죽었습니다. 총 맞아 죽었어. 자, 홍콩 항복하시고. 켜라. 광저우를 내놓아라 이놈들. 마카오를 내놓아라. 쟤는 호위함이나 더 뽑아. 와, 싹 밀었다. 싹 밀었어. 너무 힘든 시간이었다. 광저우 버티는 것 봐라. 어, 버티지 마세요. 예의가 아닙니다. 자고로 예로부터 버티는 건 예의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 핵 처맞고 싶어? 버티지 마. 비행기들 넣어버리자. 조종하기 귀찮다. <laughs> 삼십구 세기 초 하이테크놀로지. 여기 아직도 남아있어? 이거 마무리 좀 지어 이런거. 면 끝나겠구만.
Zuhören! Vorwärts, Männer! Zuhören!
와, 이거 왜 항복을 안 해 얘네? <laughs> 어, 상하이에서 다시 밀고 나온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 두한이 형 친구를 정리를 안 하니까 지금 다시 밀고 나오고 이런 일이 발생을 하잖아. 두한이 형 친구 왜 정리 안 했어? 중국 속국 만들어서 해, 해군 남겨요. 속국 조그만하게만 만들면 되지 않나? 아, 됐다. 끝났다. 휴전! 휴전! 우간다 에티오피아 따란 소리 하지 마라. 네.
일단 먹고. 이게 우리가 점령한 땅이 싸니까 너네 거기 먹어. 여긴 우리 거야. 위성국 동부르 치카? 여기가 뭐지? 동부르, 동투르브 치칸이 어디야? 아, 인도가 종속화해서 실패해요? 불편해지는 판도구만. 인도를 쳐야겠어. 어, 이제 한동안 수리하고 해야겠네. 티베트요. 인도 뭐 나토하고 안 친하죠? 다음은 인도입니다. 일단 병력 정리부터 좀 해야겠는데. 인도 저거 어떻게 미냐 저거? 저거 어떻게 밀지? 동그랗게 둘러 못 사나? 이건 또 왜 못, 이건 또 왜 안 돼? 인도도 핵보유국입니까? 뭐 우리 핵보유국하고 하루 이틀 싸우나요? 수리되는 대로 들어가야 되니까 지원 장비가 부족하네? 그리고 병력 수송 차량이랑 기계화가 어마어마하게 남네.
우리 이제 기계화 부대를 만들어야겠구만. 지원 장비랑 이걸 넉넉하게 뽑고, 지원 장비 이거면 돼. 이거는 뭐 수리하고 써. 수리 열심히 하고 있어. 인도도 근데 싸우다가 소모가 많이 된 것 같은데? 공군들은 다 잘 배치가 됐나? 인도 치기 전에 북한 먹고 가자고요? 북한이요? 그래요, 뭐 가볍게 먹고 가자. 에피타이저로. 보병 장비 열심히 생산하고 있고. 이거 수리, 수리해야 되는 거 종류별로 볼 수 있으면 좋겠다. 러시아랑 중국을 먹었으니 이제 인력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지지 않을까? 우리 핵심주가 아니라서 안 되나? 민간이 생각보다 적다. 다 부서져서 그런가? 민간부터 수리해라. 민간을 수리하면 수리하는 속도가 올라갈 테니. 아, 이상한 걸 올려버렸군. 아, 주인력 구십팔 퍼센트를 못 써요? 핵심주가 아니면? 이 퍼센트만 해도 충분하게 나오겠지 뭐. 중국이잖아. <laughs> 이 퍼센트만 해도 많이 나오. 아이, 자꾸 이상한 거 올려. 불편하게. 내려가 임마. 와, 민간공장 어마어마하게 깨졌네. 여기 왜 아무도 안 오니? 아, 내가 이걸 안 껐구나. 지워 이거. 그래 그래. 우리 한국하고 인사하러 가자.
아, 플리, 폴리에틸렌 방탄목. 우린 언제나 앞, 앞서 나가지. 막 연구해 그냥. 오래 걸려도 연구할 것도 없어. 그러니까 인도는 뭐지? 보수주의네. 보수주의. 보수주의라고 막 여기서 독립보장 들어오고 그러지 않겠지? 괜찮을 거야. 북한도 은근히 센데. 야, 대한민국아, 내가 북한 위에 쳐줄 테니까 내가 밑에 쳐봐. 한 입만 해, 한 입만. 로켓 요격기? 이건 뭐지? 로켓 요격기면은 핵을 요격해줄까? 핵 요격 안 되나? 로켓 요격기면? 핵 같은 것도 요격해주지 않을까? 보병 장비 여유 생겼다. 이 정도 여유 생겼으면 저거 저만큼 뽑을 필요 없어. 아, 별로예요? 채, 그럼 어쩔 수 없고. 전차를 열심히 뽑아가지고 전차 부대를 더 만들자. 우리 지금 경전차 육 케이에 주력전차 이 점 사 케이 있지. 탱크 부대가 이거죠. 이거를 좀 더 공격력 좋고 데미지 좋게. 경비중대가 없네. 음... 생산을 몇 개나 할 수 있지? 뭐가 부족해? 견인포랑 지원장비? 아, 지원장비는 그렇다 치고 견인포? 견인포? 아, 견인포도 모자르네 지금? 견인포 모자랐어? 말을 하지.
로켓을 요격하는 게 아니라 로켓으로 된 비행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로켓으로 된 비행기예요? 저 뭐가 없군. 뭐야, 견인 대전차포 이런 거 엄청 부족하네? 견인 대전차포면은 복권 있어? 이렇게 생긴 거? 아, 이거 말을 어떻게 합니까, 크래바스 동무? 아니 왜 그런 식으로 말하나요? 왜 그, 그런 말투로 말하나요? 뭔가 조금 더 넣어줄 데가 없을까? 장갑차를 더, 좀 덜 뽑을까? 우리 장갑차 많은데. 기계와 기계화 장비 부족하다고 좀 엄청 뽑아놨더니만 더럽게 많네. 생산 효율 오르는 속도가 매월 영 점 육? 영 점 칠이네? 아, 영 점 육? 매일 영 점 육. 뭐야, 점점 내려가. 뭐지? 낮을 때 더 빨리 올라서 그런가? 생산 효율성 좀 오르면 괜찮을 겁니다. 자주포 빼버릴까? 안 쓰는데. 수리는 얼추 끝나가는 것 같고요. 음, 수리 얼추 끝나가네. 아, 무역. 고무가 남아돌게 됐다. 그러고 보면 우리 아직도, 아직도 파시스트가 아니야. 우린 언제가, 언제 파시스트가 되는가? 우리는 언제쯤 파시스트가 되는가? 하나 안녕? 너네 싸움 잘하니? 구경을 해볼까? 얘네 비행기 몇 대나 될라나? 그러니까 여기 비행기 한 대도 안 왔니? 여기 비행기가 안 와있니? 일 케이밖에 안 돼? 아, 이 뒤로만 와있구나. 아니, 내가 여기다가 비행기 넣어줬잖아. 여기다 넣어줬던 비행기들 다 어디서 뭐하고 있어? 이게 뭐하는 짓거리지? 아니, 이게 도대체 뭐하는 짓거리지?
북한아, 갈 시간이야. 내가 좋은데 알아봤어. 편히 가. 아프지 말고 나중에 만나자. 결국엔 우리 다 같은 곳에서 만나게 될 거야. 편히 쉬렴. 지금 한국 대통령이요? 김대중 대통령님이 계속 연임하고 있군요. 공공년도 시작이 그땐데 무한정 연임. 평양에 떴다 항복해라. 평양 따위면 항복해야 하는 거 아니냐. 시당초 한국에는 선거 자체가 없어서 이 모드에서는. 엥? 라오스? 누구냐 넌? 아시아 노동자 협회? 어디 계세요? 여기 있는 친구? 뭐야 이거? 자유중국공화국 군대가 왜 저기서 저러고 있어? 아니 형, 형이 거기서 왜 뭐 불만이라도 있었어? 뭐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말로 하지 그랬어. 왜 굳이 목숨을 버려가면서까지 자신의 의지를 관철시키려고. 빨리 끝내자. 아, 좀 열려라. 됐다. 라오스야, 지금이라도 항복해. 물론 항복하면 합병당하겠지만. 아, 얘네들을 먼저 먹고 인도로 뚫는 길을 좀 쉽게, 쉽게 해야겠는데? 비행기 왔니? 왔구나. 너도 가자. 가자, 너도. 갈 시간이다. 가야 할 시간이다. 한 대 더 먹자.
이 뒤엔 왜 또 있냐? 한국아 미안하지만 토, 통일은 없다. 아이, 무슨 소립니까? 남한도 내 것이 되면은 통일 아닙니까?
Greift weiter an!
아, 암튼 통일임. 아, 암튼 통일임. 아무튼 통일. 어, 아무튼 통일이라고요? 어쨌든 통일. 빨리 사라지세요.
Ihre Befehle? Unter Beschuss. Befehle?
라오스는 어쩌다 참전한 거지?
Befehle?
본토에 노획을 너무 많이 맞아서 슬라브족이 더 많을 것 같아. 아이, 무슨 소립니까? 본토 영, 본토 외 영토에서 통치 방식은 무엇인가요? 군천정인가요? 국가판무관부인가요? 잘 모르겠는데요. 내가 거기까진 관할이 아니어서 그것은 내 관할이 아닌지라. 라오스 끝. 넌 왜 왔어 도대체? 아시아 노동자 협회 뭔데? 뭔 노동자 협회야 노동자 협회는. 라오스도 많다. 아니, 이런 놈들도 많네. 견인대전차포. 견인대공포는 오히려 남네? 견인대공포는 잘 안 써? 내가 대공포 자체를 잘 안 넣나 보구나. 대전차포는 요 정도면은 나중에 합쳐지면은 생산 효율성 오르면 충분해. 비행기나 더 뽑고. 노동자 협호하는 크바 그럴리가요. 독립보장 아니지. 얘 따고 방글라데시 따고 그러고 들어가자. 인도는. 이쯤 되면 게르마니아가 아니라 스키타이 칸국 아닌가요? 기-, 기분 탓입니다. 뭐가 모자른데? 크롬이 모자르다. 아니, 보수주의자들 집회한대. 파키스탄 먹었나요? 아니, 안 먹었어요. 아, 파키스탄 먹은 다음에 인도 밀기도 편하겠네.
얼마 걸리지? 백오십오 일. 끝내고 하자. 은근 사회주의 공산주의 쪽만 답했어. <laughs> 이 사, 실은 우리 독일은 너무나 자본주의 사랑해서 아직도 자본주의라는 사실. 자, 일단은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육 분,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죠. 오늘 러시아랑 중국 밀었으면은 많은 일을 했네요. 다음 시간에는 인도랑 인도 밀고 그 카자흐스탄 같은 데 먹어가지고 좀 정리 좀 해놓은 다음에 진짜 나토하고 싸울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와, 애들이 지을 게 없으니까 레이더 이런 걸 싹 다 도배해놓네. 전, 전 군대에다가. 야, 이거 수리할 게 아직도 이렇게 많아? 와, 본토에 핵 떨어지는 거 진짜 무섭다. 음, 그래요. 과연 나토를 결국엔 이겨낼지 아니면은 패배할지. 얘네들 비행기 봐볼까? 와, 이거 어떻게, 야, 이 비행기 이게 답이 있어? <laughs> 와, 이게, 이게 답이 있어? 답이 없는데? 노답인데? 음, 그, 그래요. 나토랑 싸우다가 처참히 무너지는 미래가 보이는 것 같지만 어쨌든 여기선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